깨운다고. 아파, 아파, 아파. 발로 차지 마, 다미야. 담온아, 이리 와. 담온아, 이리 와, 이리 와, 담온아. 담온이야, 이리 와. 이리 와, 담온아, 이리 와. 엄마한테 와, 담온이야. 어디 아팠어? 누나가 어떻게 했어?
발로 차.
어디를? 우리 담온이 어디를 발로 찼어?
아프게.
아프게? 어디가 아팠어요?
다리.
다리가 아팠어요? 누나 놔두고 갈까, 그냥? 그래, 그냥 우리 가자. 우리 그냥 누나는 주지 말고 우리끼리 닭다리 먹으러 갈까? 쉿, 비밀이야? 비밀이야? 가자, 그러면 우리. 누나한테 비밀이야? 담온아, 말하면 안 돼, 누나한테.
어?
누나 아직 자고 있어? 빨리 봐봐. 자? 자, 안 자? 쉿, 쉿. 누나한테 비밀로 우리 먹으러 가자. 쉿, 조용히 하고 가자. 담온아, 쉿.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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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쉿. 가자. 다미는 몰래 먹으러.